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말씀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은 자신이 달려갈 길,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겠다는 그 마음으로 살아갔기에 바울은 자신의 십자가를 멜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갈 만한 믿음을 확실하게 가졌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는 돌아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메고 가야 할 각자의 십자가들 하나님 앞에 멋있게 지고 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당시 시대적 배경을 보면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자신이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난했던 예루살렘 교회에 연보를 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는 교회마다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 가는 곳마다 너네들이 이방 교회로서 영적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물질적으로라도 그들에게 도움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바울의 로마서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바울은 자신이 삼 차 전도 여행 동안 자신이 지나다녔던 그 모든 이방 교회에서 연보를 모읍니다. 그리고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자신이 예루살렘에 꼭 가야겠다. 예루살렘에 가면 그곳에서 자신을 향한 핍박과 고난이 있을 것 뻔히 알고 있었지만 그는 그 연보를 무조건 들고 가야겠다는 소망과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베드로의 고넬료 사건으로 인해 이방인을 향한 복음을 알게는 되었지만 아직까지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사실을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방 교회가 너네를 같은 가족과 같이 생각하여 연보를 모았다. 이 말은 즉슨 예루살렘 교회에 그 형제 가장 첫째 된 교회로서 그들이 이방인의 복음을 인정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자신의 십자가를 메고 가기 위해 오늘의 말씀이 바울의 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은 예루살렘에 가면 무조건 고난과 결박당할 것이라는 환상이었습니다. 이 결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바울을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저희가 본문 말씀에서 읽었듯이 바로 바울을 만류했습니다. 그곳에 가지 마세요. 그곳에 가면 죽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가지 마세요. 빌립의 처녀들도, 그리고 누가도, 사도행전에 기록한 누가도 바울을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뜻은 받아들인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간다. 그 뜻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가 왜 죽을 위험까지 처하면서 가야 되는가? 나는 더 이상 변할 게 없을 것 같고 괜찮은 사람인데 왜 내가 이것까지 변해야 되는가? 진원이가 두 시간 기도를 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주 전에 말을 했는데 며칠 전에 이제 남자들 단톡방에 선행이가 자기도 두 시간 기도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이 저도 하겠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그렇게 물밀듯이 이야기할 때 저도 걱정됐죠. 내가 하루에 두 시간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지난 용두동 교회 때 이정희 목사님이 삼십 분이라도 기도합시다라고 시작했을 때 가장 반대하던 사람이 저였습니다. 아, 목사님 삼십 분 기도를 어떻게 해요? 십 분도 안 힘든데. 그 많은 중고등부 중에서 제가 가장 크게 대적을 했었는데 그랬던 제가 두 시간 기도를 과연 할 수 있을까? 너무 걱정됐지만 그래도 그 고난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나도 해야겠다 라는 다짐을 얻었습니다. 십자가를 메고 간다는 것, 다 받아들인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제가 사역하고 있는 그 교회에 주일날 어린이 예배가 끝나고 저는 이제 그쪽 교회에 있는 아동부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면서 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동부실 밖에 일 층 성전에서 막 소리가 나는 그 소리 지르는 소리, 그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들려서 제가 밖을 나갔습니다. 밖을 나갔더니 부목사님과 피택 장로님 한 분이 막 싸우고 계셨는데 피택 장로님이 화를 크게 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바로 찾아가서 어, 집사님, 집사님 성전에서 왜 화를 내세요? 일단 좀 진정 좀 하세요. 진정 좀. 그랬더니 아이 뭐 목사가 돼가지고 저게 뭐 말이나 돼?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 다 계셨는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 일단 흥분하지 마시고 지금 교회에서 화를 내는 게 말이나 됩니까? 이랬더니 저한테도 참견하지 마, 참견! 이래서 교역자는 다 교역자 편이야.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고 사무실로 들어가시는데 제가 정신이 벙 쪘습니다. 저게 말이 되는 일인가? 자신이 권위가 있고 자신이 그 교회에서 해온 일이 있다면 저렇게 화를 내는 것이 정당한 일입니까? 내가 화를 낼 만한 지위가 있고 내가 화를 낼 만한 상황인, 내가 화를 낼 만한 상대라면 화를 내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근데 그 집사님은 받아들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죠, 주님? 비겁한 사람은 되고 싶지 않은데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게 말이 될까요? 화장실에 가서 얼굴 한번 씻고, 그래, 저 사람한테 한번 크게 얘기를 해야겠다. 아, 뭐 자초지종도 못 들은 상황이었지만 일단 화를 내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마음으로 화장실을 딱 나왔는데 그 부목사님이 유리문 건너편 교회 구석에서 그 피택 장로님을 막 안으면서 애교를 부리시면서 뭐 사과하라고 계셨겠죠. 그 모습을 보고 주님이 또 저에게도 말씀하신 것 같더라고요. 단순히 소리만 지르는 것이 방법은 아니다. 물론 화를 막 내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사람을 말려야죠. 그때 비겁하게 아, 저 사람한테 지금 소리 안 지르고 얘기 안 하면은 얘기하면 안 돼. 가서 상냥하게 얘기를 해야지. 그것은 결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두 번째 상황에 왔을 때 주님께서는 저에게 그러지 말라고 알려주신 것 같았던 것 같습니다. 오후 시간이 돼서 제가 아동부실 청소하고 있을 때 그 피택 장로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와서 자기도 좀 겸연 적었는지 저한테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막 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첫 번째 때 그 집사님께 화내지 마세요. 교회에서 왜 화를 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었으니 두 번째 때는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 제가 집사님 뒤에서 어깨를 막 주물러드리면서 집사님 그렇게 화내시면 어떡해요. 전 집사님 걱정돼서 그렇죠. 집사님이 화내시면은 다들 오해하시잖아요. 그렇게 화를 내시면 안 되죠. 저 집사님 걱정돼서 못 산단 말이에요. 연세가 저희 아버지보다도 훨씬 더 많으신 분인데 그분께 제가 그렇게 막 애교를 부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제 찔림을 얻으셨는지 막 다른 핑계를 막 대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로님이시면 이제 앞으로 장로님 되실 분이시면 교회에 도움이 돼야지 화부터 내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 그것은 그 누군가 감히 이런 사람이 나의 말을, 나에게 말을 해? 이러한 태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말하든 간에 받아들일 줄 아는 겸허한 태도가 자신의 십자가를 메고 가는 것일 줄 믿습니다. 반면 그 다른 피택 장로님 한 분은 계십니다. 그분은 액수를 무려 이십억이나 내셨는데, 근데 그거를 교역자분들만 알고 있고 웬만한 성도님들은 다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장로님은 저한테 와서 가장 어린 전도사인데, 아니, 전도사님 명령만 하십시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맨날 표현 자체가 겸손하셔요. 그리고 굳은 일이 있을 때 도망가시지 않으시고 항상 그곳에서 먼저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미 여기에 너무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이상으로 훨씬 더 훌륭한 분들도 많으신데 아직도 내 죄성이 올라올 때 그걸 못 참고 드러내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사실 그런 때가 오죠. 나도 잘 살고 있다가 내가 화를 내고 싶을 때, 또는 바울을 만류하던 그 사람들처럼 성령의 환상을 봤을 때, 아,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 두려운데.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주저하지 말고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성령의 환상을 힘입은 바울에게 만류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바울은 십삼 절 말씀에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누군가가 변하려고 하고 누군가가 열심을 내고자 하고, 아, 저 사람은 자신의 일까지 포기하면서 예수님을 믿네. 저 사람은 예수님 믿을 시간도 기도할 시간도 없는데 짬내서 기도를 하네. 저 사람은 더 변할 게 없을 것 같은데도 겸손하게 계속 표현을 하네. 할 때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됩시다. 계속 계속 옆에서 아, 그렇게 살지 마. 아, 힘들잖아. 그것까지 너가 어떻게 해. 또는 그 빌립의 처녀들 같이, 그리고 그 만류하던 그 사람들, 빌립의 처녀들이 아니라 빌립의 딸들과 같이, 그리고 그 옆에 만류하던 사람들과 같이 옆에서 비겁하게 성령의 환상을 봤을 때 내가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십자가를 메고 갔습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메고 갔는데 저는 또 더더욱 놀라운 그 구절이 바로 이 사도행전을 지은 서술자의 표현입니다. 사도행전을 지은 사람은 누구였죠? 누가, 누가였습니다. 누가는 이 사도행전을 서술할 때 자신의 입맛에 맞게 서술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 말씀 일 절 보면 우리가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라는 표현은 누가 자신도 표현한 표현입니다. 누가는 삼 차 전도여행 때 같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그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었는데 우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신도 이런 실수를 했다. 나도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했었다. 근데 그게 아니더라. 사도 바울은 내가 가지 말라고 했었는데 오히려 어찌하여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라고 하더라. 이게 얼마나 본받을 표현입니까? 누가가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부끄러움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서 사도행전을 서술했기 때문에 신약의 역사서라는 표칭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사도행전 덕분에 바울의 서신서들이 진상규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자신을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믿지? 왜 저렇게까지 해서 변하려고 하지? 이해를 못합니다. 세상은 진리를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인데 저기서 왜 더 변해? 아니 내가 왜 그것까지 희생해야 돼? 아, 나는 나 잘난 맛에 잘 살고 있는데 내가 남들을 위해서 왜 변해야 돼? 세상은 이해 못하는데 믿는 사람들, 십자가를 메고 묵묵히 걷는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하고 말고의 시간조차가 필요 없고 그저 묵묵히 이미 걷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내가 왜 변해야 되지? 내가 왜 이것까지 나아가야 되지? 라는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 단계를 넘어서서 그래, 고민할 시간에 나아가자. 묵묵히 나도 걸어가 보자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의 잘못한 과거를 알고 하나님 앞에 변했어야 됐죠. 하지만 유대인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관습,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야 라는 그 관습을 계속해서 탈바꿈하지 않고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찾아왔을 때 결국 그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진리를 전했을 뿐입니다. 진리를 접할 때 우리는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받아들이는 사람들 참 성경에 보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 돌아가시기 전에 계속 기도하셨죠. 하나님 앞에 내 잔을 내게서 옮겨주소서 할 때 하나님은 아무런 대답도 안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제가 이것까지 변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이것까지 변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정작 행동으로 나타내질 않아요.
그냥 내가 정말로 변해야 되는가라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시는 것 같네요. 그럴 만한 상황이 안 온 것 같네요. 음란을 바꾸고 싶은데 음란의 유혹이 되는 상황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타파시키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정답인데 그냥 일단 한번 무너지고 무너졌더니 아무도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이 없네. 아무런 일도 나한테 안 일어나네. 내가 한번 혈기를 냈더니 평소 같았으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말해줄 것 같은데 아무도 말 안 하네. 이렇게 기다리는 순간 우리는 이미 죄의 덫에 걸려 넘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듣는 것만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죠. 성령은 바람과 같다고 이정희 목사님이 설교해 주셨는데 성령은 바람과 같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바람과 같은 물질로 너무 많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못 알아챌 뿐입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계속 귀 기울여야지만 아, 그때 그 상황에서 내가 변했어야 됐구나. 그 상황에서 받아들였어야 됐구나. 내가 화를 내면 안 됐구나. 나는 내가 잘나서 그래서 얘기했을 뿐인데 그게 다른 사람들이 볼 땐 충분히 교만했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 그 피택 장로님이 화내실 때 누가 화낼 때 가서 얘기를 해. 자초지종을 알고 얘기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뒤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것은 바울을 말렸었던 사람들과 같이 비겁한 행동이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을 때 비로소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줄 믿습니다. 그 기회가 찾아왔을 때 주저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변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운동해야지. 나를 위해서 인성을 갖춰야지. 나를 위해서 내 공부를 해야지. 그것은 한계가 있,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 이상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게 왜 그래야 되지? 그럼 믿는 사람들이 그러는 건 너무 웃긴 이유 아니야? 음란하고 싶으면 음란하고 화내고 싶으면 화내고, 그리고 자신이 잘난 거 있으면 남들에게 말할 줄도 알고, 그것이 정상 아닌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안 그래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십삼 절 말씀에 바울의 저 이유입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내 삶을 나타내지 않겠습니다. 내 교만함, 내 혈기, 내 음란, 내 자아, 내 게으름 다 포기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을 보고 두려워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받아들이고 고난의 길로밖에 보여지지 않았던 그 길이 들어섰을 때 비로소 행복으로 보여질 줄 믿습니다.
고난의 길에 들어서서 십자가를 메고 간 사람들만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그 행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하나님 앞에 두 시간 기도하고 그리고 재미없게 살아가고 내가 하고 싶은 게임, 미디어, 집안에서 낮잠 자는 거 다 끊고 화내고 싶을 때 화내는 것까지도 참고 내가 막 자랑하고, 자랑하고 싶을 때 자랑하는 것까지 참는 것, 그것이 예전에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힘들어만 보였습니다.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굳이 이유를 찾자면 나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들 때문에 바뀌어야지. 그것이 제가 찾았, 제가 찾았던 이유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만 바뀌어야겠다, 그 이유 하나만으로는 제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내 삶에 역사하시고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하나 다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위해서 변해야겠다 라고 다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짐이 시작되었을 때 비로소 내 삶을 송두리째 변화해야겠구나 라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은 받아들일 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변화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